서울대, 성균관대, 카이스트, 포항공대 같은 일류대학을 가기 위한 필수 코스, 바로 특목고. 도대체 어떤 학교에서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특목고에 진학하고 있는지 지역별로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또 학군의 영향을 받은 그 지역의 최고의 대장아파트, 이천십구 년 도대체 얼마로 거래가 됐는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이들 교육계획, 이사, 제테크, 지역 공부하실 때 참조하세요. 그럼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전국을 대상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각 지역별로 상세히 분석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국 학군 랭킹. 지도로 보는 지역별 특목고 합격자 현황입니다. 단연 서울이 팔천팔백사십육 명으로 압도적인 일 위이고, 그 다음은 경기 삼천삼백사십오 명, 부산 천백오십칠 명, 인천 천백삼십칠 명, 대전 천오십육 명 순으로 특목고에 많이 진학을 하였습니다. 지역별 합격자와 진학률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이 합격자뿐 아니라 진학률도 십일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높은 수준이고, 그 다음은 대전, 전북, 부산, 대구 순으로 진학률이 사 퍼센트대 이상으로 높았습니다. 단일 학교별 특목고 합격자 수 탑텐입니다. 일 위는 경북 포항제철중이 백구십이 명으로 가장 많이 진학을 하였고, 다음으로 서울 신동중학교가 백사십오 명, 서울 세화여자중학교가 백삼십이 명, 서울 휘문중학교가 백이십팔 명 순으로 특목고에 진학을 하였습니다. 지도로 보는 지역별 특목고 합격자 수 일 위 학교입니다. 일 위는 경북 포항제철중 백구십이 명, 서울 신동중 백사십오 명, 전남 광양제철중 백십팔 명, 충남 탐정중 백십이 명으로 각 지역별로 가장 많이 진학을 하였습니다. 학교별 과학고 합격자 수 탑텐입니다. 과학고는 대전 문정중학교가 스물세 명으로 가장 많이 진학을 하였고, 이 위는 경남 창원 반송중학교가 열여섯 명, 공동 삼 위는 부산 해운대 센텀중학교가 열다섯 명, 서울 역삼중학교가 열다섯 명 순으로 과학고에 진학을 하였습니다. 지도로 보는 지역별 과학고 합격자 수 일 위 학교입니다. 대전 문정중학교 스물세 명, 경남 반송중학교가 열여섯 명, 서울 역삼중 열다섯 명, 부산 센텀중 열다섯 명, 경기 신의중이 열세 명 순으로 많이 진학을 하였습니다.
이번엔 외고입니다. 외고는 경기 청심국제중학교가 오십칠 명으로 가장 많이 진학을 하였고, 이 위는 경기 과천문원중학교 사십팔 명, 서울 대원국제중학교가 마흔다섯 명, 경기 일산 양일중학교가 서른여섯 명 순으로 외고에 가장 많이 입학을 하였습니다. 지도로 보는 지역별 외고 합격자 수 일 위 학교입니다. 일 위는 경기 청심국제중이 오십칠 명, 서울 대원국제중이 마흔다섯 명, 부산 센텀중이 스물여섯 명, 인천 청라중이 스물네 명 순으로 각 지역별로 가장 많이 진학을 하였습니다. 이번엔 자사고입니다. 자사고는 경북 포항제철중학교가 백칠십팔 명으로 가장 많이 진학을 하였고, 서울 세화여자중학교가 백이십오 명, 서울 신동중학교가 백이십 명, 서울 휘문중학교가 백십구 명 순으로 가장 많이 진학을 하였습니다. 지도로 보는 지역별 자사고 합격자 수 일 위 학교입니다. 경북 포항제철중이 백칠십팔 명, 서울 세화여자중학교가 백이십오 명, 전남 광양제철중이 백십오 명, 충남 탐정중이 백구 명, 인천 신정중이 육십육 명 순으로 각 지역별로 가장 많이 진학을 하였습니다. 전국 랭킹에서 확인하지 못한 상위 백 개 학교 현황도 영상 뒷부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번엔 전국 대장아파트입니다. 기준은 평수 상관없이 이천십구 년 국토부 최고거래 신고가 기준 상위 아파트입니다. 전국 삼 위 서울 성수동 갤러리아 포레이고 백 평이 오십칠억으로 거래가 됐습니다. 평당 가격 오천칠백만 원입니다. 전국 이 위 서울 삼성동 아이파크 칠십사 평이 육십이억에 거래됐으며 평당 가격 팔천삼백칠십팔만 원입니다. 전국 일 위 서울 한남동 한남 더힐이며 백 평이 팔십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평당 가격 팔천사백만 원입니다. 방탄소년단 김태희, 소지섭, 한효주가 살았던 곳으로 아주 유명한 아파트입니다. 지도로 보는 지역별 최고가 아파트입니다. 서울 한남 더힐 백 평이 팔십사억, 인천 더샵 센트럴파크 이 차 백이십일 평 삼십육억 오천, 경기 미켈란 쉐르빌 백이 평 삼십오억, 대구 두산 위브 더 제니스 구십 평 삼십사억 오천, 부산 두산 위브 더 제니스 구십팔 평 삼십삼억으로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
지역별로는 서울이 일 위 팔십사억, 이 위 인천 삼십육억 오천, 경기도 삼십오억, 대구 삼십사억 오천, 부산 삼십삼 점 일억 순으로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삼십사 평 표준평형 기준 이천십구 년 국토부 최고 신고 거래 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. 전국 삼 위 서울 반포동 이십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으며 평당 금액 팔천삼백팔십이만 원입니다. 전국 이 위 서울 잠원동 아크로 리버뷰 신반포 이십팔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으며 평당 금액 팔천사백칠십일만 원입니다. 전국 일 위 서울 반포동 아크로 리버파크 삼십이억, 평당 구천사백십이만 원입니다. 지도로 보는 삼십사 평 지역별 일 위 최고가 아파트입니다. 서울 아크로 리버파크 삼십이억, 경기 보뜰마을 팔 단지 십사억 오천, 대구 수성 퀸즈드림 십억으로 각 지역별로 가장 높은 가격으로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지역별 삼십사 평형 최고가 아파트 금액입니다. 서울 삼십이억, 경기 십사 점 오억, 대구 십억, 광주 구억, 대전 구억 순입니다. 좋은 학군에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는 일부 특정 계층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학군 정보만 알고 있다면 누구나 그 기회를 스스로 잡을 수 있습니다. 나이가 하기 나름이고 별 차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검증된 좋은 교육 환경에서 공부하는 것과 아닌 것은 분명히 아이들의 미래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앞으로도 구독자분들께 자녀의 교육, 부동산 등 삶에 도움되는 유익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